안녕하십니까. 지금 유월 오일 현충일 전날입니다. 아무래도 공휴일 전날이다 보니까 좀 기대를 가지고 가봅니다. 예, 지금 자전거 타고 발산역으로. 네, 현재 시간 아홉 시 사 분입니다. 어, 마곡의 발산에 제가 항상 대기하는 곳에 떨어지자마자 분당 구미동 가는 게 떴습니다. 사십오 케이 삼만 육천 포인트에 떴는데, 아, 한 시간 조금 넘게 걸리거든요. 예, 단가 아쉬워서 저는 안 잡았는데 다른 기사들이 잡았다가 아마 다시 뱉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만 원에 올라왔습니다. 사만 포인트. 그게 또 저한테 딱 떨어져 가지고 구미동 오랜만에 가는데 착착 잘 붙어주길 바라면서, 네, 안전운전 하겠습니다. 네, 자, 지금 구미동 도착했습니다. 현재 시간 열 시 십칠 분이고요. 딱 한 시간 걸렸습니다. 운행은. 딱 고객님 내려드리고 인사하자마자 맞춤콜 하나 들어왔습니다. 여기 보이시죠? <laughs> 그 하여튼 청담동 가는 거 사만 천 원. 맞춤콜 가격이 갈수록 안 좋아지고 있네요. 물가는 다 오르고 월급도 오르고 다 오르는데 대리비만 안 오-, 안 오르는 것 같습니다. 여튼 강남 청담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콜 목적지인 리베라 호텔 청담 리베라. 예, 지금 도착해서 한 삼십오 분? 삼십육 분 정도 걸렸고요. 지금 요 밖에 나가서 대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! 네, 지금 청담 아까 리베라 나와가지고 한 삼 분도 안 돼서 또 맞춤콜 들어왔습니다. 고양 도내동 도래울 그쪽 가는 건데 외딴 곳이죠. 외딴 곳인데, 아, 일단 맞춤 가격이라서 사만 팔천 원이고요. 사만 팔천 원이고 삼십 한 칠, 팔 분 운행인데, 고향을 맞춤으로 넣어 놓은 거는 제가 넣어 놓은 거니까 그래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도내동 도래울 마을 이쪽에 도착. 일단 운행 시간은 삼십 분밖에 안 걸렸습니다. 사만 팔천 원에 삼십 분 운행이면 뭐 괜찮은 거긴 한데, 이 목적지, 여기 도착지가 지금 너무 무서운 곳이라서 진짜 아무것도 없는 곳입니다. 와, 저 안에 시커멓게 저거 저. 네, 어쨌든 이런 곳에 왔는데 방금 영상 찍다가 놓쳤네요. 하나 응암동 가는 거. 뭐 괜찮습니다. 아직 시간 열두 시, 열두 시 오 분이고 지금 또 콜 들어왔는데 양주 장흥면 사무소 가는데 그렇, 그렇게 어두컴컴, 아 참.
뭐 어쨌든 오늘의 성패는 지금부터 한 삼십 분, 사십 분 사이에 달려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지금 네, 한 삼, 사십 분 정도 지금부터 굉장히 집중해서 한번 콜 쏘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뭐 조금 멀리서 괜찮은 거 뜨면 택시 타고 이동할 생각으로. 네, 지금 대기하고 있던 건물에서 수원 그 성균관대역 근처 가는 게 떠가지고 오만 원에 한 오십 분 걸린다고 하는데 그래도 죽을 바에 잡았습니다. 잡고 지금 딱 대기하고 있던 건물이라서 지하 일 층이라고 했는데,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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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지금까지 페이스 굉장히 좋습니다. 네, 페이스 좋고요. 수원에서 또 좋은 거 하나 끌어올리길. 네, 여기 수원 천천동 성균관대역 근처에 있는 영생고등학교라고 도착했습니다. 한 시 사십 분에 도착. 성균관대역. 네. 아, 정말 오늘 희망적인, 희망적인 내용을 영상에 담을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. 저 오자마자 은평 증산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. 증산동. 아까 제가 고향 도내동 쪽이었는데 거의 따당이라고 볼 수 있죠. 기분 좋네요. 네, 이것도 오만 원에 잡았습니다. 오만 원. 출발지가 성균관대역 제이 공학관이라서 좀 안쪽으로 걸어 들어가야 되긴 하지만 뭐 뛰어서라도 갑니다. 이런 거 이렇게 기분 좋게. 내일 유월 육일 현충, 현충일입니다. 현충일이라서 저는 오늘 새벽 다섯 시 오십 몇 분 기차로 대전에 갑니다. 아버지 만나 뵈러. 그래서 이제 증산 도착해서 발산으로 복귀해서 집으로 돌아가도록, 예, 그렇게 한번 루트를 짜보겠습니다. 네, 여기 증산동 도착했습니다. 증산동이랑 디엠씨역 사이고요. 현재 시간 두 시 삼십오 분입니다. 운행시간은 한 삼십삼 분? 오만 원이면 굉장히 괜찮은 금액이 온 거죠. 네, 착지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. 이제 슬슬 집에 제가 네 시까지는 집에 도착해야 준비하고 이제 기차 타러 가거든요. 이제 복귀콜 쪼든가 N버스 타고 간다거나 뭐 어쨌든 집에 가는 쪽으로 한번 방향을 잡아 보겠습니다. 아까 도착지에서 어, 응암오거리 쪽으로 좀 걸어가고 있었습니다. 근데 아까 도착지 근처에서, 근처 아파트에서 김포 고촌 가는 콜이 이십 분 걸리거든요. 이십 분? 어, 삼만 이천 원에 떠 있다가 삼만 오천 원으로 올랐습니다. 그래서 제가 잡았고 지금 거의 다 와 갑니다. 출발지로. 요거 가서 기사님들 모아가지고 마곡동로까지 제가 택시 쏘겠습니다. 그냥 택시로 이동해서 거기서 자전거 타고 집 가고 이렇게 하면 거의 타, 타이밍 아다리 비슷하게 떨어질 것 같은데, 예, 이제 이건 진짜 마지막 콜입니다. 네, 여기 고촌 현대힐스테이트 도착해서 고객님 내려드리고 큰 길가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기사님들 마곡 갈 사람 있으면 뭐 한 삼천 원씩만 받고 나갈 생각인데 없으면 혼자 택시 타고 넘어가겠습니다. 택시비가 여기서 타는 거랑 아까 거기 증산에서 타는 거랑 똑같습니다. 근데 시간은 한 사오십 분 붕 떴으니까 요걸 타고 택시를 타는 게 맞는 상황이었던 거죠. 너무 오랜만에 아다리가 탁탁 탁 너무 좋습니다. 지금 사실 어제, 그러니까 월요일 화요일 제가 나가서 세, 세 콜씩 타고 집에 왔거든요. 진짜 안 좋았는데 아 간만에 좋네요. 게다가 지금 제가 택시를 잡으려고 그 같이 타고 나가려고 올려봤는데 마곡 같이 가, 가겠다는 기사님이 두 분 계십니다. 이렇게 삼천 원씩만 받고 마곡동로 사거리까지 이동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아, 좋습니다 오늘. 네, 지금 마곡 왔습니다. 택시비가 만 삼천이백 원 나왔어요. 그러면 <laughs> 삼천 원씩 받았으니까 저는 사천이백 원밖에 안 낸 거죠. 재수가 좋았습니다. 오늘 여섯 시간 조금 넘게 일하고 여섯 콜 타고 매출이 이십칠만 사천 원입니다. 와, 이거 오늘 진짜 확실히 공휴일 전날이다 보니까 확실히 콜이 잘 떴고 가격대도 괜찮았고, 아, 이렇게만 타면 참 좋을 텐데 진짜 거의 내리자마자 타고 내리자마자 타고 내리자마자 타고 덜도 말고 더도 말고 오늘만 같았으면 너무 좋겠네요. 아까 저기 도래, 도내동에서, 일산 도내동에서 수원 천천동 갔다가 천천동 그 거기 근처에서 여기 은평 증산동 오는 이 따당 왔다 갔다, 예, 따당 오만 원 오만 원, 이게 굉장히 컸습니다 오늘. 예, 오늘 정말 성공적인 하루였고요. 요즘 계속 절고 있었는데 오늘 참 재밌게 탔습니다. 보람차네요. 네, 얼른 집에 잘 복귀해서 영등포로 기차 타러 가겠습니다. 파이팅 해서, 네, 얼마 안 남은 대리운전 유종의 미를 거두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들어가세요. 아들내미 왔습니다. 여행 떠나기 전에 엄마 모시고 다시 오겠습니다.